안녕하세요. 모든 고양이와 집사님들의 쾌적한 생활을 고민하는 묘하네입니다. 자, 혹시 모래를 갈 때마다 날리는 먼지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고양이의 호흡기와 눈 건강이 고민이신가요? 고양이도 집사도 숨쉬기 편한 깨끗하고 건강한 모래, 먼지 걱정 없는 묘하네 두부모래를 소개합니다. 자, 여러 번 말하는 것보다 한번 보는 게 정확하겠죠? 제가 직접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라벤더 향입니다. 자, 어? 저희는 진공 포장인데 뜯자마자 소리 들리시나요? 공기가 들어가는 소리가 납니다. 자, 이거 바로 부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먼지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자, 고양이들이 호흡기가 약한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묘하네 두부모래는 먼지 발생을 최소화했습니다. 보시면 손에도 거의 묻지 않습니다. 고양이도 집사도 만족하는 깔끔한 선택! 묘하네 두부모래는 은은한 향의 자, 라벤더, 녹차, 무향의 일반 두부모래가 있고, 이번에 출시한 커피콩 두부모래는 커피에 뛰어난 탈취 성분이 첨가된 무향의 두부모래입니다. 각 채널에서 묘하네를 검색하시면 다양한 이벤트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수시로 진행되는 체험단 모집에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묘하네를 검색하세요!